키호입니다. 오늘은 키호의 광장 일기를 해볼게요. 일 편 고고싱! 키호의 광장 일기. 그저께 키호는 헌터랑 같이 놀고 있었다. 근데 헌터의 과자를 뺏어먹고는 달아났다. 그때 헌터는 무지무지하게 화가 났다. 십 년 후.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할 때 그때 또 카페테리아를 가려 왔을 때 키호는 그 사람이 복수한 걸 알았다. 그 사람 헌터가 자신의 과자를 빼앗으려 먹으려고 하는데 키호는 안다리를 걸었다. 그리고는 어썸피스 사무실로 향했다. 랄랄라라. 이거 공략 아닙니다. 공략 아니라고 했습니다. 어썸피스 사무실을 가던 도중 키호는 길을 잃고 말았다. 키호는 길을 잃고 말았다. 걔는 여기서 놀고 있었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여기서 어디로 가지? 아니야, 난 메이지 엠비까지 탔다고. 역시 여기다 어디로 가지? 여기였나? 아, 여기. 이제 이렇게 가야죠. 유튜브 보고 하는 거 아닙니다. 잠깐. 네, 잠깐만. 이렇게 키호는 거의 다 왔다. 아까 그 길이 아니었다고 한다. 여긴가? 아닌데. 여기다. 랄랄랄라. 둘. 이럴 땐 한 칸 뒤로 가서 밑으로 간 다음에 위로 올라가서 쉽게 쉽게 그냥 그냥 앞, 앞으로 가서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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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둘. 저녁 수학 뭐야? 시비 걸까?
분명히 부자 학교랬는데 돈이 될 만한 게 안 보이는구만. 뭐시야, 넌 누구야? 이 학교 학생인데요. 에헤, 학생이 말이야. 학교에 왔으면 수업을 들어야지. 왜 이 시간에 옥상에서 뿔돌 뿔뿔돌 아 댕기고 있, 댕기고 그러는겨. 딱 봐도 도둑이구먼. 도둑은 혼을 혼주로 내줘야지. 아니다. 교장 선생님 사무엘에게 말해야겠다. 뭐라고? 아니에요. 가기나 해야겠다. 이제 사무실이나 가야지. 어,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정비고등학교 가입시 에스에스 전화, 전화, 초채량 이용 가능, 교복남, 교복량 백 퍼센트 증정, 이십팔 일 출석 시 무전숙진, 일진량, 특정 조건, 스토리 모드, 경찰과 도전, 앰뷸런스 획득 기회, 즉시 이동. 어쩌? 아, 진짜 뭐라는 거야? 안녕하세요, 선생님. 음, 몰라네. 랄랄라. 근데 다시 나가면 이상해져. 이렇게 키호의 일기는 끝났다고.